미세먼지 배출에 진짜 효과 있는 음식은? 요즘 밖에 나가면 눈이 따갑고 목이 아프시죠? 3월부터 5월, 바로 지금이 미세먼지 농도 연중 최고치인 시기입니다. 혹시 삼겹살로 미세먼지 씻어낸다는 말 아직 믿고 계신가요? 그래서 오늘은 삼겹살이 아니라 이것을 먹어야 한다는 이야기, 그리고 미세먼지로부터 우리 몸을 지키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2023년 우리나라 연평균 미세먼지 PM10 농도는 37이지만 3월에서 5월 평균은 55.3, 대기환경 기준인 50을 초과했습니다. 이 미세먼지는 단순히 호흡기만 자극하는 게 아닙니다. 크기가 10마이크로미터 이하로 작아 폐포까지 침투하고 코를 지나 기도, 폐, 그리고 혈관까지 침투해 혈액을 타고 천식, 폐렴, 심장, 뇌혈관, 뇌졸중, 심지어 치매 악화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과거엔 삼겹살 기름으로 미세먼지를 씻어낸다는 속설이 있었지만 실제로는 생강이 훨씬 효과적이라는 연구들이 나왔습니다. 생강에 들어있는 진저롤은 강력한 항염증 성분으로 기관지 염증을 줄이고 가래 배출을 도와줍니다. 특히 따뜻한 생강차 한 잔은 천식 치료제의 효과를 높여주는 보조 역할까지 할 수 있습니다. KF94 마스크 꼭 코까지 밀착해야 합니다. 덴탈 마스크는 미세먼지 차단 불가능합니다. 물 자주 마시기도 꼭 실천하세요. 폐섬모의 활동을 도와 가래 배출이 쉬워집니다. 항산화 풍부한 과일, 채소, 견과류도 섭취하세요. 미세먼지 피할 수 없다면 제대로 준비해야 합니다. 삼겹살 말고 생강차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당신의 폐는 24시간 미세먼지와 싸우고 있습니다. 한 잔의 생강차, 올바른 마스크 착용, 그리고 꾸준한 관리가 당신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and 구독 잊지 마세요. 미세먼지 날 여러분의 꿀팁은 뭐가 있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